네, 조금 귀찮더라도 저쪽에 가시면 편합니다. 네, 서로 축복하십니다. 은혜 받고 행복하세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불성실한 청지기, 이제 매니저가 되겠죠. 매니저에게 예수님 말씀을 쭉 이렇게 하십니다. 그 비유의 마지막 결론이 하나님과 재물을, 좀 올라가서 좀 조절하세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결론의 내용입니다. 따라서 말하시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 재물이 뭐죠? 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돈을 함께 같은 위치에 놓고 섬길 수 없다. 그게 이제 예수님의 그 결론입니다. 여러분도 그 인정하십니까? 이제 그 말을 옆에서 듣고 있었던 이 바리새인이 피식 웃어요. 바리새인이 왜 웃었을까? 에이, 예수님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있습니다. 그게 바리새인의 생각이에요. 아니, 하나님 잘 섬기면 섬김에 대한 보상으로 하나님이 물질을 주실 것이고, 그리고 그 물질 때문에 부자가 된 사람은 구원받고, 그리고 그 사람은 천국 갑니다. 그게 이제 바리새인의 생각이었어요. 근데 그 바리새인의 생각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럴 수 없다. 만약에 하나님을 섬기고 돈을 똑같은 위치에서 섬긴다면 둘 중 하나가 약화될 것이다. 그 이야기예요. 이제 그 말씀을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해줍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오늘 비유의 말씀을 그들이 해주시는데, 오늘 비유 속에 두 가지 사람이 등장합니다. 첫째는 누가 등장하죠? 부자가, 소리 좀 키워요. 부자가 등장을 하죠. 그 다음에 또 누가 등장해요? 거지가 나옵니다. 거지. 근데 재밌는 것은 부자의 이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이 거지의 이름은 이름이 나옵니다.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이죠. 근데 이 부자와 거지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극과 극이에요.
오늘 이제 16절에 보시면은, 19절에 보시면은 부자가 <clears throat> 어떤 삶을 살았는가, 19절입니다. 한번 읽으시죠. 한 부자가 있어 <clears throat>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다. 이게 부자의 삶이에요. 그 다음에 20절부터 쭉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21절까지는 거지가 어떻게 살았는가 그걸 성경이 보여주거든요. 어떻게 살았는가, 20절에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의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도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헌데라고 하는 것은 종기입니다. 종기. 그러니까 온몸에 다 지금 아파서 종기가 여기저기 나고, 근데 이 사람이 부자의 대문 밖에 버려져 있습니다. 그 상태로 있는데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먹으려고 해도 그것도 부족합니다. 부자는 지금 배 터져서 죽고 있고요, 거지는 배고파서 죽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극과 극의 그런 삶을 이 땅에서 부자와 거지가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의 운명이 21절에 보시면은 똑같은 일을 만나게 됩니다. 22절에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이 두 사람의 운명 속에 똑같이 공평하게 찾아온 게 있었어요. 뭐가 찾아왔어요? 죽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은요, 부자한테도 찾아오고 죽음은 가난한 사람한테도 찾아오고. 부자라고 그래서 안 죽어요? 가난하다고 그래서 빨리 죽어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이 땅에 참 공평한 것 중 하나가 이 죽음에 대한 문제입니다. 만약에 돈이 없는 사람만 일찍 죽고 돈 있는 사람만 평생 안 죽고 산다면 그것도 속 터질 일이죠. 근데 부자도 죽고 가난한 사람도 죽고 공평하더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공기 중에 마시는 이 산소를 하나님께서 눈으로 이렇게 감춰 놓으셨거든요. 왜냐하면 이 산소는 누구나 다 똑같이 공평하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돈 있는 사람만 산소를 마시고 돈이 없는 사람은 산소를 못 마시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부자도 죽고 가난한 사람도 죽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죽음 이후의 세상이 완전히 역전됩니다. 어떻게 역전이 됐는가? 22절을 보시면은 이에 그 거지가 죽어서 누가 데리고 가요? 천사가 데리고 갑니다. 천사가 그냥 데리고 간 것이 아니라 받들어서 데리고 갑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모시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떠나기 전에요, 죽음을 눈앞에 두고 두 가지의 영적 현상이 일어납니다. 마귀와 사탄이 와서 그 영혼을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그래요.
그리고 천사가 와서 그 영혼을 하늘로 모시고 갑니다. 그래서 죽음 이후에 그 사람의 얼굴의 표정을 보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얼굴의 표정이 같을까요? 틀릴까요? 전혀 다릅니다. 저는 이제 임종의 순간을 참 많이 봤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뭘 느낄 수 있느냐면, 아, 그렇구나. 사후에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구나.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오늘 성경은요, 예수님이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죽음 이후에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사로가 천사에 받들려서 아브라함의 품에 갔다. 그 얘기는 천국에 갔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부자는 어떻게 됐는가 보실까요? 부자도 죽어 어떻게 해요? 장사되며. 거기는 천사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22절을 중심으로 해서 완전히 역전이 된 거예요. 부자는 지옥으로 가고 거지는 어디로 갔어요? 천국에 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뭐냐면 부자가 부자였기 때문에 지옥으로 떨어졌을까요? 여러분 그건 성경 말씀에 대한 오해입니다. 오늘 성경을 잘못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부자를 자꾸 이렇게 혐오하고 부자를 자꾸 부정적으로만 보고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부자이기 때문에 지옥으로 떨어졌다, 그게 아닙니다. 거지로 살았기 때문에 천당 갔다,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뭘 여기서 느낄 수 있느냐면 이름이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왜 성경은 그의 이름을 기록을 했을까? 왜 예수님은 구태여 거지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밝혀주고 있을까? 그의 신앙생활을 거기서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나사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위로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 이름 속에 믿음의 삶이 그 이름 속에 녹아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 속에 하나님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사로는 비록 거지로 살았지만은, 없이 살았지만, 가난하게 살았지만 나사로 속에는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 그런데 이 부자는 오늘 19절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대로 너무 호화스러운 옷을 입고 화호식하고 허랑방탕하게 물질이 있으니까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죠. 그렇게 살기는 살았지만 이 부자 속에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 이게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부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있으면은 그 부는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에요. 비록 가난하게 산다 할지라도, 물질이 없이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모시고 살면 그 거지라 할지라도 그에게는 천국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죽음 이후에 이 둘의 운명이 완전히, 완전히 이제 극과 극으로 이제 나누어집니다. 근데 지옥으로 떨어진 이 부자가 눈을 들어서 이렇게 딱 보니까 이 거지가 누구 품에 있어요? 아브라함의 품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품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에 대한 구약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딱 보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나사로가 딱 안겨서 너무너무 행복한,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살고 있는 모습을 부자가 봅니다. 그 부자가 딱 보면서, 사람이 말이죠, 나보다도 저 밑에 있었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팍 하고 뛰어서 위로 올라가면 그 모습을 보는 것이 고통이에요. 자기 대문 앞에 버려진 거지의 인생을 살던 사람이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천국에서, 여러분 천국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축복된 곳이 천국이에요. 여러분 모두 다 우리 천국에서 만날 줄로 믿습니다. 모두 다 천국에서 만날 줄로 믿습니다. 그 천국이 너무 화려하고 좋은 장소인데 그 지옥에 떨어진 부자가 보니까 자기 대문 앞에서 빌어먹던 사람이 천국에 가 있고 자기는 지금 지옥에 떨어져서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어느 정도인 줄 아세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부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부탁 하나 합니다. 저 나사로 손에 물을 한 방울 찍어서, 우리말 번역에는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쭉 보면 이 손가락으로 물을 이렇게 찍어서 찍은 그 손가락으로 내 혀를 좀 적셔달라고. 얼마나 갈증과 고통 속에 있으면 물을 한 컵 주세요. 그 부탁도 아닙니다. 그 부탁은 호화로운 부탁입니다. 그건 내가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다만 나사로가 손가락으로 푹 찍어서 그 물기로 내 혀를 좀 적셔달라고. 어떤 경우가 있어도 천국은 들어가야 합니다. 어떤 경우가 있어도 지옥은 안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자가 너무 고통 가운데 그 이야기를 하니까 뭐라고 그래요? 아브라함이, 야, 생각해봐. 네와 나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네가 나에게 올 수도 없고 내가 너에게 갈 수도 없다고. 그래서 여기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여기 아브라함이 이 부자에게 하고 있습니다. 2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라. 뭘 기억할까? 네가 살았을 때 어떻게 살았는지를 기억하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여기서 내가 부자로 살았는가 거지로 살았는가 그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물질의 풍요로움을 가지고 살 수도 있고요, 때로는 물질적으로 좀 어렵게 살 수도 있고 그래요. 물질은 들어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돈이라고 그러잖아요. 돌고 돈다 이 말이에요. 내 주머니에 있는 거 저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저쪽에 있는 돈이 나에게 올 수도 있고 돌고 돌아요. 그게 돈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이 부자는 하나님 없이 살았어요. 돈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근데 이 거지는 내가 지금 비록 거지지만 가난하게 살고 있지만 나 하나님 믿고 살겠다, 나 하나님 의지하고 살겠다, 나 하나님 붙들고 살겠다. 그게 거지예요. 그러니까 네가 살았을 때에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네가 기억해봐, 그 이야기예요. 그러자 이 부자가 뭘 생각하는가? 자기들 형제를 기억합니다. 형제들을 다 기억하면서 나는 지옥에 떨어졌지만 아직 지상에 살고 있는 형제들은 여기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늦게 깨달은 거죠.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이 부자는 죽어서 깨달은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생명이 있는 동안에 천국과 지옥을 알고 거기에 대해서 준비하고 사는 게 얼마나 지혜롭고 축복인지 몰라요. 왜요? 우리는 천국을 준비하고 살잖아요. 죽음 이후를 준비하고 살잖아요. 이 부자는 이 세상에 살면서 천국과 지옥에 대한 준비를 안 하고 살았어요. 근데 딱 떨어져 보니까 고통 속에 있는 거예요. 자기 형제 5명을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특별하게 부탁을 합니다. 무슨 부탁을 하는가? 우리 형제들이 여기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부탁하는 장면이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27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구렁텅이가 있어서 갈 수도 올 수도 없다. 이미 죽음으로 모든 운명은 결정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27절에 한 가지 특별하게 청을 합니다. 그러면 나사로를 내 아버지로 보내주셔서.
뭐냐면 아브라함을 다시 세상으로 보내서 아브라함을 부활시켜서 우리 형제들 집에 보내서 이 지옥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부탁을 해요. 이렇게 부탁을 하니까 여기 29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여러분, 여기 모세와 선지자들이 누구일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풀어서 해석해 주는 설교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가르쳐 주는 설교자들이 있다, 목회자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들에게 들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자가 한마디 더 합니다. 뭐냐면 30절에 아닙니다. 그 목사들 말고 그 목회자들 말고 아브라함이 죽었던 아브라함이 직접 살아서 가서 그들에게 증언을 하면 내가 가보니까 천국이 진짜로 있더라. 내가 죽어서 가보니까 정말로 천국도 있고 지옥도 있다. 그렇게 이 나사로가 살아서 간증을 하면 그럼 우리 형제들이 그것을 믿고 살아있는 동안에 성광교회 가서 새벽기도도 드리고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그러면서 아, 그렇구나, 예수 믿고 나 천당 가야지, 예수 믿고 나 좋은 데 가야지, 그 믿음으로 살지 않겠느냐. 그렇게 이제 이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청을 합니다. 여러분, 이 부자의 요청이 합리적이에요? 아니면 불합리적이에요? 합리적인 생각이에요, 사실은. 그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까지 간청을 해요. 그렇게 간청을 하니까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죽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하는 말이 여러분 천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지옥은 가지 마세요. 그렇게 간증을 하면 은혜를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은혜 받아요. 은혜 안 받는 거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 절을 한번 보실까요? 31절 시작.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아니라. 여기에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다시 말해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아멘으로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비록 죽은 자가 살아나서 간증을 한다 할지라도 그 영향력이 지극히 제한적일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은혜를 받기는 받지만 아, 천국이 있구나, 지옥이 있구나, 그 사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마음속에 아, 그렇구나, 그 깨달음이 있고 은혜를 받기는 받지만 그 은혜가 지속적이지 못하더라, 이 말이에요.
2012년입니다. 10월 8일에 미국의 뉴스위크지라고 하는 유명한 잡지가 있습니다. 그 잡지에 표지에 뭐라고 써져 있느냐면 The Heaven is Near 이라고 하는 토픽이 거기에 실렸습니다. 천국은 실재한다. 그 기사를 쓴 사람은 하버드 대학의 의과대학의 알렉산더라고 하는 뇌과학자입니다. 이 집안은요, 할아버지 때부터 뇌에 대한 세계적인 권위자 가정입니다. 할아버지도 그러고 아버지도 그러고 알렉산더 본인도 그러고. 그래서 뇌에 대해서는 세계적인 권위자인데 이분이 어떤 병에 의해서 세상을 떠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임사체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뇌 활동이 정지가 돼버린 거예요. 정지가 된 상태로 이렇게 죽음의 상태 속에 있다가 이분이 7일 만에 의식이 돌아왔어요. 대개 사람은 뇌사 상태가 4분 이상 지속되기가 어렵습니다. 4분 동안에 이 뇌 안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되면 그걸로 끝납니다. 근데 이분은 7일 동안 그런 상태 속에 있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살아난 다음에 그분이 이제 간증을 합니다. 내가 그 7일 동안에 천국을 갔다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 실재한다 라고 하는 그 본인의 경험을 뉴스위크지가 기사로 해서 타픽으로 그 주제를 실었어요. 우리가 그런 내용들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천국이 있구나, 지옥이 있구나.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여러분, 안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이 머릿속에 딱 기억에 나서 아, 천국과 지옥이 실제가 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기는 하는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것을 그 기사를 딱 들은 다음에 그게 내 마음속에 믿음으로 확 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머리로 인식하고 믿음의 차원으로 안 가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야 믿음이 생깁니다. 성경 말씀이 들어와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극히 제한적이에요. 체험은 또 다른 체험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질 때 그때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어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오늘 32절 말씀이 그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31절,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그래서 말씀 앞에 은혜 받아야, 그래야 내 안에 믿음이 생겨요. 설교를 통해서 은혜 받아야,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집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을 통해서 설교 말씀이 믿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죽었던 사람이 살아서 간증을 한다 할지라도 내 속에 믿음으로 자리 잡지는 않아요. 그냥 아, 그러구나, 그런 일이 있구나, 그리고 끝나는 거예요. 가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이 새벽제단에 암 환자가 와서 막 예배 참석해서 기도받고, 그리고 나서 그 암 환자가 한 달에 한 사람씩만 암이 떠나가고, 그리고 기적이 나타나면 새벽 기도에 사람이 많이 올까요, 안 올까요? 엄청나게 올 거예요. 가끔씩 그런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1년에 한 사람씩만 죽었던 사람 좀 살려주세요. 그러면 성광교회 이거요, 예배 시간마다 아마 자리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사람이 몰려올 거예요. 아, 그러면 하나님도 좋고 목회하는 저도 편하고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 근데 하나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고 그것을 통해서 신앙이 자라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습니다. 영향력은 줍니다. 신앙생활할 수 있는 동기 유발은 시켜주는데 그것이 믿음의 자리로 이끌어 가지는 않습니다. 경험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축복은 설교의 말씀이 내 속에 아멘으로 믿어지는 거, 설교가 내 귀에 들리는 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아, 그렇구나, 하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구나, 하나님 의지하면 나 영원한 나라 갈 수 있구나, 그 믿음이 내 안에 새겨지는 것이 큰 축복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천국을 바라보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요. 이 땅에서의 삶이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결정합니다. 부자로 살았지만 부자에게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세상에서는 어깨 피고 떵떵거리고 살았을지 모르지만 죽음 이후에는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거지는 돈이 없어서 참 힘들게 살았지만은 하루하루 사는 것이 버겁고 하루하루 사는 것이 너무 고통스러웠지만 그 속에서 거지는 그래도 하나님 붙잡고 살았습니다. 결국 죽음 이후에 거지는 천국으로 갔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축복은요, 부자의 복을 받아도 거지처럼 하나님 믿고 사는 사람이 최고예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이 물질의 복도 많이 받으시고, 그러면서도 하나님 떠나지 않고, 그러면서도 이 거지 나사로처럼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믿고 살아서 천국 가는 거. 여러분, 이 축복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